뭐랄까 생각해.
중학생인 줄 알았나 보지, 중학생.
어, 중학생 그래.
<laughs>
근데 그 말이 안 돼요. 저희가 호원고에서 같이 차를 줬는데.
아, 그랬어?
그럼 고일이라 생각해.
네.
그 고일인 줄 알았죠.
고일인 줄 알았나 보지. 다음에는 야, 나 고삼이거든? 그래.
야.
<laughs> 자, 아, 오늘 넓이하고 그 다음에 속도, 가속도, <clears throat> 위치, 속도 요거에 대한 문제들로 주로 구성을 했는데 어땠나요? 괜찮았나요?
네, 뭐 그렇게 막 어렵지도 않고 쉽지도 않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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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렵지 않았으면 다행이네. 자, 우선 십 번부터 볼까요? 십 번. <clears throat> 이거 익숙하지 않니?
저번에 한번 쓴 적 있지 않아요?
어. 그치, 그치.
비슷한 거?
예, 저번에 풀어서.
그 저번에 그 구월 모의고사 전날 풀었던 게 이거였나?
예,
거기 있었나? 네. 아무튼 우리가 최근에 모의고사에서 풀어봤던 거죠. 그죠? 그런데 어떻게, 어떻게 풀어서 썼냐면 요것을 요 지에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지에이 요거를 이제 그대로 갖다가 요 정의에 의해서 그대로 써보면 마이너스 이부터 a 플러스 사까지 에프티 디티 요거에서 빼기 마이너스 이부터 a까지 에프티 디티 요거였거든요. 그러면은 요거 지금 시작이 같잖아. 시작이 같으니까 얘에서 얘를 빼게 되면 적분 구간이 a에서부터 a 플러스 사까지 에프티 디티만 남겠죠. 그러니까 결국 a부터 그거보다 사 큰 지점까지 적분해라 이거잖아. 그죠? 그러면 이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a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a가 어느 지점에서 시작하든 별 상관이 없어. 왜? 이 주어진 함수는 주기 함수거든요. 주기가 이짜리 함수잖아. 주기가 이짜리 함수면은 내가 길이가 사가 되는 구간을 끊으면 무조건 몇 주기가 들어가요? 두 주기가 포함되게 되지, 그치? 두 주기. 그래서 제일 계산하기 쉬운 곳으로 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렇게 하는 게 가장 계산하기 쉽지 않을까? 그치? 그럼 요게 지금 간격이 딱 지금 사잖아요. 요 간격이 딱 사죠? 그럼 거기에 들어가 있는 요 놈과 요 놈의 넓이가 답이 되겠죠.
예.
그쵸? 만약에 이 점선이 오른쪽으로 조금 움직이면은 이 점선도 이 점선도 오른쪽으로 막 움직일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빠지는 넓이만큼, 여기서 빠지는 넓이만큼 여기서 다시 채워질 거기 때문에, 그치? A 값이 얼마든 상관없이 늘 A부터 A 플러스 사까지 적분한 값은 같습니다. 그쵸? 그 값이 지금 이가 되는 거죠.
뭐라고요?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뭐라고 해요? 어디서부터?
아니, 왜 저렇게 모양이 만들어져요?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A부터 A 플러스 사까지잖아. A가 지금 얼마인지 모르는 상황이잖아. 만약에 A가 요렇게 딱 마이너스 이 지점에서 시작한다라고 생각하면 끝나는 지점도 여기 딱 플러스 이에서 딱 끝나겠죠.
얘보다 사 큰 지점에서 끝나야 되잖아. 그치? 그렇게 되면 a부터 a 플러스 사까지 적분한 게 딱 지금 요 파랗게 빗금친 영역 아닌가? 그죠?
음.
그러면 넓이가 지금 이렇게 되잖아. 근데 이 a라는 값이 딱 요렇게 마이너스 이 같은 지점이 아니라 얘가 이렇게 약간 옆으로 옮겨가더라도 그래도 넓이의 변화가 없다. 그 얘기를 한 거죠. 그쵸? 얘도 같이 이렇게 옆으로 갈 거니까. 그치? 그래서 결과적으로 넓이는 똑같을 거다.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자, 또 어려운 문제 뭐가 있었나요? <clears throat> 십육 번이요. 십육 번. 십사 번은 괜찮았니? 십사 번?
안 괜찮았는데.
안 괜찮았니? 십사 번? 자, 십사 번 한번 하고 갈게요.
아, 헷갈렸어요.
자, 십사 번은 뭐에 관련된 문제인가?
역함.
그쵸. 역함수에 관련된 문제죠. 자, 그러면 이, 이 친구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역함수를 구해야 돼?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해. 그치? 구할 수가 없어. 다만 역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한번 그려볼 수 있죠. 그쵸? 그래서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놓고 판단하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기 때문에 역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지금 마이너스 일 여기를 지나가니까 역함수는 여기를 지나가겠죠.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기를 지나갈 거고 이쪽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얘하고 이렇게 뭐 요, 요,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가겠지, 그치? 역함수가 얘가 y는 gx예요. 그러면 이 y는 gx라는 친구를 일부터 구까지 적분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이 gx의 값이 여기다가 여기다가 일 집어넣은 지점과, 그러니까 요 gx에서 x가 일인 지점과 x가 구인 지점이 궁금하잖아. 그런데 gx라는 함수에서 여기 자리에 일 넣고 구 넣는다는 건 에프엑스에서 y 자리에 일 넣고 구 넣는 상황이랑 연관이 있겠죠. 그쵸? 그래서 요 에프엑스가 x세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이라는 요 에프엑스가 일이 되는 순간이랑 구가 되는 순간을 살펴봐야 됩니다. 그쵸? 얘를 일이 되는 순간이라고 하면 x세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영이니까 이거 딱 계산하면 x 얼마죠? 일 나옵니다. 일. 그치? 그러니까 이 에프엑스는 일, 일을 지나가요. 다시 말하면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만나는 요 지점, 여기가 지금 여기가 일, 일인 거죠. 여기가 일, 일. 자, 그 다음에 구가 될 때를 살펴보면 x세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십이 영이니까요. 이것도 잘 갖다 집어넣어 보면 x 얼마 넣으면 돼? 이 넣으면 되지. 이. 아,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이를 집어넣었더니 구가 나왔어. 그러면은 이, 여기쯤에 이제 이가 있을 테니까 이를 집어넣었더니 저기 위에서 저기 위에서 여기쯤에서 만났다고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구가 나왔어. 여기가 지금 구가 됐어. 자, 그러면 이 이것을 그대로 이 역함수에다 적용을 시켜보면 역함수는 자, 에프엑스가 이, 구를 지난다면 역함수는 구, 이를 지나겠죠. 그죠? 그럼 얘가 이렇게 좀 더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쯤에 이제 구 지점에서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여기가 구, 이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지엑스를 일부터 구까지 적분하겠다. 이건 다시 말하면 이 지금 역함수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적분하겠다. 이렇게 요 영역의 넓이를 지금 원하는 거죠. 요 부분의 넓이 요거. 그치? 자, 그런데 이 부분의 넓이는 에프엑스 상황에서 요 부분의 넓이하고 어때요? 어, 요 넓이하고 똑같죠? 그쵸? 요 넓이하고 똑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는 결국 이 초록색 영역의 넓이를 구할 거고요. 이 초록색 영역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 자, 겉에 있는 커다란 직사각형에서, 그죠? 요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요 끄트머리에 있는 조그만 정사각형, 요, 빼, 요 빼고요. 그쵸? 요 부분 말하는 거죠. 요 부분. 요 부분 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빼줘야지, 여기. 요거. 요, 요, 요 부분. 그치? 요 부분을 딱 빼주면 이제 내가 원하는 부분의 넓이가 나올 거 아니야. 여기를 빼주면. 어, 그런데 이 빨간 영역을 우리가 뭘로 계산할 수 있다? 적분으로 계산할 수 있다. 여기서 요렇게 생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생긴 요 영역을 지금 빼줄 건데, 자, 계산을 해보시면은 이 커다란 직사각형의 넓이는 이 곱하기 구, 십팔이고요. 거기서 조그만한 정사각형 일짜리 빼고, 자, 그 다음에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요것을 빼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음. 그래서 요거 정적분만 잘 하시면 돼요. 이게 얼마 나오니 이게?
어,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아, 사분의 십칠?
사분의 십칠? 그러면은 십칠에서 사분의 십칠을 빼는 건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 사분의 오십일 나오나? 그쵸. 삼 번 이렇게 되겠다. 아우, 어서와 신태야. <laughs> 너무 늦게 온 거 아니냐? 그거는 아까 그, 그 저거고요. 수업 때 쓴 거고요. 저게 시험지야. 자, 그 다음에 몇 번 해볼까? 십육 번?
자, 십육 번 보겠습니다. 십육 번은 어, 그러니까 이 물체 운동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다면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데, 이 물체가 지금 속도 그래프입니다. 속도 그래프인데 속도가 영이 되는 순간이 몇 번 있어요, 지금? 원점 제외하고, 원점 제외하고 A에서 한 번, B에서 한 번, 저 뒤에서 또 한 번 영이 되죠. 이 세 지점에서 이 물체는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운동 방향이 바뀐 겁니다. 그죠? 예. 처음에 영부터 A까지에서는 어느 방향으로 움직였어? 음의 방향으로, 그쵸? 음의 방향으로 움직였어요. 그러다가 A에서부터 B 요 사이에서는 양의 방향으로 움직였고, 다시 B를 지나고부터는 음의 방향으로 움직였어요. 그지? 요랬는데 문제에서 이렇게 말했어. 점 P가 출발한 다음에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 이때가 A잖아, 그치? 그때의 위치. 자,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 그러니까 영 초부터 A초까지는 이 물체는 계속 음의 방향으로만 움직였죠. 음의 방향으로만 계속 움직였는데 그래가지고 위치가 마이너스 팔이 됐대. 원점을 출발한 녀석이 마이너스 팔에 도착을 했다는 얘기는 영 초부터 A초까지 움직인 거리도 팔이란 얘기죠. 팔만큼을 음의 방향으로 움직인 거지. 자, 다시 말하면 이 영역의 넓이가 몇이다? 요 영역의 넓이가 지금 팔인 겁니다. 요 영역의 넓이가 팔이에요. 음. 자, 그런 다음에 이 똑같은 점 P가 C라는 시각에서의 위치가 마이너스 육이에요. 자, C면은 지금 여기인데, 자, 여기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요 부분의 넓이를 고려해야 되고요. 그리고 요 부분의 넓이도 고려해야 되겠죠. 그치? 그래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이 파란 부분의 넓이, 이 파란 부분의 넓이를 우리가 뭐 large A라고 할게요. large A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초록 부분의 넓이, 초록 부분의 넓이를 large B라고 해볼게요. 그랬을 때 C라는 시각에서 위치가 마이너스 육이다라는 건, 봐봐. 처음에 팔만큼 어느 방향으로 갔어요? 마이너스 방향으로 갔죠. 그 다음에 A만큼은 어느 방향으로 갔어요? 양의 방향으로 갔지요. 그 다음에 다시 C, B만큼은 음의 방향으로 돌아왔죠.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B 이렇게 했을 때 그 결과가 얼마다? 마이너스 육이다. 이 얘기잖아. 그치? 그러므로 A 마이너스 B가 이입니다. 라는 거 알려주고 있죠. 어. 자, 그럼 A, B에 대해서 하나의 식만 더 알면 끝나겠네. 자, 그 하나의 식은 여기 있네요. 그쵸? 자, 영부터 B까지 적분했습니다. 영부터 B까지 적분하게 되면 부호를 살려가면서 계산될 거 아니야. 그러면 영에서부터 B까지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팔에다가 플러스 A, 이것이 지금 영부터 팔까지 적분이죠. 아, 영부터 B까지. 자, 그 다음에 B부터 C까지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B부터 C까지 적분하면은 B인데 마이너스 B죠.
마이너스
요게 그러면 같은 거야. 그치? 요 식에 의해서 요 적분식을 우리가 large A, B로 표현해보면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거는 A 플러스 B가 팔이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우리는 요 식과 요 식 이렇게 두 식을 이용해 가지고 A, B를 찾으면 되겠죠. 그럼 A가 오가 되고 B가 삼이 되죠. 음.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부분이 곧 large A지. 그죠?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집 가자.
또 질문 없어 없어? 질문 의미나? <laughs> 자, 얘들아, 아까 우리 그 수능 완성하고 <clears throat> 수능 완성하고 그 다음에 예전에 우리 수원에서 그 수특 풀었던 거 그거 좀 안 된 것 좀 열심히 해줘. 어, 이제 수능 볼 때까지 우리가 마지막 휴가다 생각하고. 휴가? 휴가는 아니지. 학원은 안 오지만 공부는 해야지. 그지? 토요일은 수업 없죠? 토요일은 수업 없으니까 다음 주 화요일날 만나. 수고했어요.
수능까지 며칠 남았?